디에세이 임대영입니다. 어제, 어제 일제일 코칭하다가, 요즘에 이제 서울, 인천, 경기권에 코칭을 주로 하고 있는데, 일 대일로 한 분이 이제, 이게 제 체불자분들이 좀 많아요. 그런데 이제 거기 노량진에서 뭐 장, 저번 때 가이딩 받은 것 중에 계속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어서 저한테 질문하시는데, 선배, 선배가 너를 싫어할 경우에, 아니면 아, 당신이 싫어하는, 만약에 경찰이 되고 나서 당신이 싫어하는 선배는 어떤 사람이냐 이라는 질문에 대해서 강사가 <laughs> 세상에 선배에 대해서 싫어한다는 표현은 절대 하면 안 된다라고 하면서 그 답변을 그런 사람 없다는 식으로 뭐 이렇게 둘러서 얘기해랬나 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수험생한테 거쳐들어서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런 취지로 얘기를 했대요. 절대 아닙니다. 제가 들어본 제일 황당한 가이딩 중에 손에 꼽힐 것 같아요. 이게, 이게 이제 경찰 쪽에서 그런데 다른 쪽에서는 어떤 게 있냐면, 여러분들이 우리가 인간관계론에 대해서 시험을 친다 했잖아요. 당신은 공동체 속에 나아가 있는데 당신은 어떤 사람을 대함에 있어서 당신이 싫어하는 유의 사람은 무엇인가라는 질문은 다시 얘기하면, 당신은 어떠한 가치관들이 우리 공동체 사회에서 다른 사람과의 행동에 있어서 옳다고 생각하느냐를 물어본 거를 다른 측면에서 바꿔서 질문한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나는 약속을 중시 여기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공동체에서 약속 시간을 깨버리거나 약속을 깨버리면 신뢰관계가 깨지게 되고 그때부터는 서로 의심과 불신이 싹트기 시작한다. 그러면 우리 공동체가 원활하게 존속할 수가 없다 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들은 아마 약속을 제대로 지키지 않은 사람을 싫어할 거라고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세요? 그러니까 당신은 어떠한 사람, 당신이 싫어하는 사람의 유형에 대해서 얘기해 보시오. 당신이 싫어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했을 때, 아니면 저 당신 주변에 싫어하는 사람 이름 얘기해보고 한번 왜 그런지 얘기해보세요 할 때는 왜 그 사람을 싫어하는지 당신들의, 그러니까 수험생들의 가치 기준점을 명확하게 전달하는 게 중요해요. 저는 아까 좀 전에 얘기했듯이 약속을 중요시 여기고 약속은 우리 공동체에서 이러저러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약속을 지키지 않는 친구를 싫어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과 피치 못하게 무언가 같이 해야 될 때는 나만의 어떠한 대처 방법이 있는지를 설명하는 거라고요. 그런데 그거를 경찰, 경찰 되고 나서 경찰 선배 중에 싫어하는 사람 유형에 대해서 얘기해 보라니까 실, 싫어하는 선배를 감히 싫어한다고 하면 안 된다고 가이딩을 하는 게 말이 되냐고요. 심층면접 구성 원리 아예 모르는 거예요. 그렇게 가이딩을 만약에 진짜로 했다면요.
제 스피치 학원에서는 그렇게 종종 하는 거 들었어요. 그 예전에 웅변 학원 하던 곳에서 몇몇 군데서 모범 답안 만들 때 그렇게 한다는 걸 알고는 있었는데, 노량진의 그 경찰 그쪽 강사분들 중에 그렇게 하시, 얘기하신 분이 있다는 걸 저 처음 알았어요. 만약에 그래 했다면, 그분이 그렇게 했다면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게 과학적으로 논리적 허순, 그 모순이 있어요, 지금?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 제가 막 답답해요. 이쪽에 오고 나서 너무 이상한 게 막 당연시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저희 일 대일 코칭 받은 분들이나 밀착 코칭반 받고 서울로 다시 올라가신 분들이 첫 마디가 뭐냐면, 선생님 제가 바보 된 것 같아요 이래요. 왜 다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으니까. 근데 그분이 붙었어요. 다른 분 다 떨어지고요. 물론 뭐 다른 요소도 있었겠지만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질문은 어떠한 구성 원리에 의해서 만들어졌냐면 아까 그 말이에요. 그래서 당신이 사람들 간에, 그러니까 인간관계로는, 그러니까 제가 구성 원리에서 공동체 속에 나가 있다 했잖아요. 개인으로서 나가 있고, 공동체 속에 나, 너는, 그러니까 면접관 입장에서 너잖아요. 너는 사람 간의 관계에서 무엇을 중요시 여기고 어떤 가치 기준점을 중요시 여기는지를 직접 물어볼 수도 있고, 아까처럼 우회적으로 어떠한 사람을 싫어하는가로 물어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경찰이 되고 나서 어, 리더가, 우리 팀장이 아니면 선배가 이러저러한 유형의 사람들이라면 우리 팀에 이러저러한 악영향을 미칠 것 같기 때문에 저는 그러한 종류의 분들을 싫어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내가 계속 같이 업무를 진행해야 되는데 싫다고 해서 내가 피해버리면 안 되잖아요. 맞죠? 그래서 그러한 싫어하는 사람과 어떻게 원만하게 잘 관계를 유지하면서 팀 플레이를 하느냐, 그쪽에 초안점을 두고 말씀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명확하게 먼저 어떤 종류의 사람들을 싫어하는지는 이야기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인간관계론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행동 가치 기준점을 먼저 얘기를 하는 거라고요. 아닙니다. <laughs> 제가 너무 황당해서 어제 그거 듣고 제가 이 설명해 드리니까 뭐 이게 지금 제가 설명드린 게 뭐 과학적 근거가 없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당연한 거잖아요. 이 얘기를 들으면. 맞죠? 뭐 황당해 하시던데. 그러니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한테도 일정 부분 책임이 있어요. 좋은 소비자가 좋은 제품을 만들어요. 여러분들이 필기 과목에 익숙해 가지고, 예? 면접 시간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자꾸 강사분들한테 뭔가 틀을 만들어 달라, 내가 그냥 편하게 작성할 수 있게끔 틀을 만들어 달라라고 요구를 하시면 이런 불상사가 일어나요.
좀 더 손쉽게 준비하는 시험이 어디 있어요, 세상에. 그리고 심층 면접이란 건 내가 어떻게 살아왔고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이며 나는 어떠한 사람인가, 우리 사회 속에서 나는 어떠한 사람이고 개인으로서 나는 어떠한 존엄성을 가지고 어떠한 가치 철학을 가진 사람인가에 대한 어, 물음들인데 그게 쉽게 도출이 되겠냐고요. 이번 심층 면접 기간 때 나 자신을 돌아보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한번 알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합격하고 나서 경찰이든 공무원이든 공기업이든 여러분들 분야에서 나름대로의 직무 가치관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가시는 거라고요. 제발 좀 에프엠대로 제대로 준비를 하셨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